네, 시온 찬양대 아름다운 찬양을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행복타임 나눔잔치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보면 다음과 같은 문구가 실려 있어요. 인생의 방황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끝나고 신앙의 방황은 좋은 교회를 만나면 끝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시는 시간 되시기를 원하고 좋은 교회를 만나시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먼저 짧은 영상을 먼저 보고 말씀을 잇도록 하겠습니다.
파랑새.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가난한 틸틸과 미틸 남매는 창밖으로 이웃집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고 있었어요. 오빠, 우리 집에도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응, 엄마 아빠가 돌아오시면 우리도 트리를 만들자. 이웃집 할머니가 찾아왔어요. 얘들아, 혹시 파랑새를 키우니? 우리 손녀가 많이 아프단다. 파랑새를 보면 병이 나을 수 있다는구나. 산비둘기는 있는데 파랗지는 않아요. 그러면 너희들이 파랑새를 찾아봐 주겠니? 네, 저희가 찾아볼게요. 그럼 이 모자를 쓰고 이 다이아몬드를 왼쪽으로 돌려보거라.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볼 수 있단다. 틸틸은 모자를 쓰고 다이아몬드를 돌려보았어요. 그러자 신기하게도 추억의 나라가 나타났어요. 그곳에는 돌아가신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계셨어요. 틸틸과 미틸이구나. 만나서 기쁘구나. 우리는 언제나 너희 마음속에 있단다. 그리고 너희가 찾는 파랑새도 여기 있단다. 틸틸과 미틸은 파랑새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집에 도착하자 파랑새는 검정색으로 변해버렸어요. 틸틸은 다시 다이아몬드를 돌렸어요. 그러자 이번에는 밤의 나라가 나타났어요. 밤의 나라에는 여러 개의 문이 있었어요. 틸틸이 첫 번째 문을 열자 유령들이 튀어나왔어요.
아, 무서워! 틸틸은 얼른 문을 닫았어요. 유령의 방이었구나. 큰일 날 뻔했다. 틸틸은 맨 마지막 문을 열었어요. 그곳은 꿈의 방이었어요. 예쁜 꽃들이 만발하고 많은 파랑새가 날고 있었어요. 틸틸과 미틸은 많은 파랑새를 잡아 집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파랑새가 모두 죽어버렸어요. 틸틸이 다시 다이아몬드를 돌리자 이번에는 행복의 나라가 나타났어요. 그곳에는 귀여운 천사들이 있었어요. 안녕, 틸틸, 미틸. 어? 어떻게 우리 이름을 알고 있지? 우리는 늘 너희 집에 함께 있으니까. 우리는 기쁨과 행복이야. 그때 엄마가 나타났어요. 엄마, 너무 예뻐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이를 사랑하는 엄마는 모두 아름답단다. 엄마, 여기 파랑새가 있나요? 여기서는 모두 행복하기 때문에 파랑새가 없단다. 미래의 나라로 가면 파랑새가 있을 거야. 틸틸이 다이아몬드를 돌리자 미래의 나라가 나타났어요. 그곳에는 많은 아기들이 있었어요. 그 아기들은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기들이었어요. 그때 시간의 할아버지가 출발의 종을 울렸어요. 자, 지금 태어날 아기들 오세요. 출발합니다. 틸틸, 미틸, 아침이야. 일어나야지. 틸틸과 미틸이 잠에서 깨자 엄마가 침대 옆에 있었어요. 엄마, 예쁜 우리 엄마 맞지? 엄마, 우리는 파랑새를 찾으러 다녔어요. 하지만 파랑새를 찾지 못했어요. 그때 비둘기 소리가 들렸어요. 오빠, 저기 파랑새가 있어. 어? 산비둘기가 파랑새였네. 지금까지 왜 몰랐지? 행복을 주는 파랑새가 우리 집에 있었네. 틸틸과 미틸은 파랑새를 할머니에게 가져갔어요. 할머니의 손녀는 파랑새를 보자 금방 병이 나았어요. 우리 파랑새를 놓아주자. 틸틸과 미틸은 파랑새를 놓아주었어요. 파랑새는 하늘 높이 날아갔어요. 그렇지만 틸틸과 미틸은 모두의 마음속에 파랑새가 언제나 같이 있다고 믿었어요.
여러분 영상 잘 보셨어요? 우리가 찾는 파랑새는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 보면 이 파랑새를 찾기 위해서 떠난 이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나오미 가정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 나오미 가정에는 불행이 닥치게 됩니다. 나오미 가정은 사사시대라는 시대를 살고 있었는데요. 이 사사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암흑기였습니다. 오늘 사사기 17장 6절과 21장 25절에 보면 이 시대에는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는 것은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는 겁니다. 무법천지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서부 영화에 보시면 판사도 있고 재판도 열리지만 그곳은 무법천지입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습니까? 사사시대가 마치 이와 같았습니다. 나오미 가정은 네 식구였는데요. 남편 엘리멜렉과 아내 나오미, 그리고 아들 말론과 기룐이 있었습니다. 엘리멜렉의 이름의 뜻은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라는 뜻이었고요. 나오미의 뜻은 나를 즐겁게 하는 것, 희락, 즐거움이라는 뜻입니다. 말론은 약골, 병약한 사람이란 뜻이고요. 기룐은 허약한 사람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나오미의 네 식구는 불행을 당하게 됩니다. 나오미의 가정은 왜 불행을 당하게 된 것일까요? 성경은 두 가지 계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 첫 번째는 나오미 가정이 모압으로 이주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룻기 1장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당시 나오미 가정이 살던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이웃 땅에 있는 이방인 지역 모압으로 가게 됩니다. 당시에는 흉년이 들면 이 블레셋이나 이집트로 피난을 갔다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흉년이 찾아올 수 있는 것이죠. 흉년은 우리 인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되는데, 과연 나오미 가정은 모압으로 갈 필요가 있었는가? 불가피하게 그들은 모압으로 간 것일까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룻기 1장 21절에 보면 나오미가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에 우리가 추측을 해보면 나오미 가정은 흉년이지만 풍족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흉년 기간에 그럭저럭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재력을 가진 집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나오미 가정은 더 나은 조건, 더 나은 환경을 찾아서 이 모압 지방으로 간 것이죠. 이 모압 지방은 이방인 지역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섬기지도 않고 또 이스라엘과 문화가 다른 그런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 모압 지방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성경은 나오미 가정이 왜 불행을 당하게 되었는가? 두 번째 이유를 그들이 이방인 며느리를 받아들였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오미는 남편을 잃고 두 아들을 위해서 며느리를 봅니다. 근데 모압 지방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모압 여인들을 자부로 들이게 되는 것이죠. 율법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과 결혼을 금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오미는 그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이방인 며느리들을 들이게 됩니다. 이제 두 명을 보게 되는데요. 한 명은 오르바라는 며느리고 한 명은 룻이라는 며느리를 들이게 됩니다. 이 오르바의 이름의 뜻은 완고함이란 뜻이고요. 룻의 이름의 뜻은 원기 회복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아들도 역시 짧은 결혼 생활을 하다가 곧 모압 땅에서 죽고 맙니다. 이런 나오미, 남편을 잃어버리고 또 두 아들마저 모압 땅에서 잃어버리게 됩니다. 모압으로 이주를 해와서 가족을 잃어버린 그 나오미 가정, 불행을 당한 나오미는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갈 결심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영상에서 보았듯이 행복의 파랑새를 찾기 위해서 이 나오미는 자기가 태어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룻기 1장 19절부터 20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가 하느냐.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나오미는 모압으로 간 실수를 만회하고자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갑니다. 이 나오미의 고향 베들레헴 이 지역의 이름의 뜻은 떡집이란 뜻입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빵집이란 뜻이죠. 여러분, 떡집, 빵집 어떤 이미지가 있으십니까? 떡집에 가면 떡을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빵집에 가면 맛있는 빵을 많이 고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이 베들레헴의 이름의 뜻은 풍성함을 뜻하는 거예요. 나오미는 다시 떡집으로 빵집으로 돌아갑니다. 이 베들레헴에서 후일에 위대한 왕 다윗 왕이 나게 되고 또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게 됩니다. 오늘 1장 20절에 보면 나오미는 자신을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고 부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오미의 이름의 뜻은 즐거움, 희락이란 뜻이고 마라의 이름의 뜻은 괴로움, 쓴맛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더 이상 즐거움, 희락이라고 부르지 말고 쓰라림, 고통, 쓴맛이라고 불러라, 괴로움이라고 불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풍족하게 나갔는데 빈손으로 돌아오게 되었다고 나오미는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즐거움을 되찾기 위해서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빈손이 가득 차기 위해서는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죠. 오늘 나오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불행하게 만든 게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나오미 가정을 불행하게 만든 건 하나님이 아니라 나오미 가족들입니다. 자신들의 잘못으로 그 가정이 불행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책임을 묻고 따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불행을 당한 이 나오미 가정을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룻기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나오미가 행복을 찾기 위해서 베들레헴 떡집으로 돌아왔듯이 우리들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고통 가운데 있으십니까? 떡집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우리의 빈손이 채워지게 되고 우리의 고통이 즐거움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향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행복의 근원과 원천이 되십니다. 행복의 파랑새를 찾기 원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그 파랑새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오미는 행복의 파랑새를 찾기 위해서 두 번째로 어떤 행동을 합니까? 며느리 룻과 동행을 하게 됩니다. 우리 룻기 1장 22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나오미의 며느리 룻은 이방 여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여인이에요. 남편이 이미 죽었기 때문에 굳이 고향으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시어머니를 따라가지 않아도 돼요. 근데 룻은 이 시어머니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효부 룻은 시어머니와 함께 낯선 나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제3세계의 며느리가 우리 한국에 시집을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말도 잘 통하지도 않죠. 문화도 낯설지요. 종교도 다르지요. 얼마나 적응하기 힘들까요? 그런데 룻은 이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이제 믿겠습니다. 이렇게 결단을 하고 어머니를 따라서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여태껏 다른 신을 믿었던 이 이방 여인 룻이 새롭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높은 그런 영적인 수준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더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더 높은 도덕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룻은 복의 근원이 되고 있습니다. 일곱 아들보다 더 귀한 며느리라고 불림을 받고 있는 것이죠. 이 룻은 성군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됩니다. 여러분, 룻과 같은 동반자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나오미는 룻이 며느리 이상으로 든든한 파트너였을 것입니다. 정성을 다해 시어머니를 모시는 이 룻이 얼마나 기특하고 예뻤을까요? 우리 삶에도 이런 동반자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마 우리의 삶이 정말 행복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런 동반자가 있습니다. 그럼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동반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 동반자 우리가 함께하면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동반자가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래 위에 두 발자국이란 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밤 어떤 사람이 꿈을 꾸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해변을 걷고 있는 꿈이었습니다. 하늘 저편에 자신의 인생의 장면들이 쭉 비춰졌습니다. 한 장면씩 지나갈 때마다 그는 모래 위에 난 두 쌍의 발자국을 보았습니다. 하나는 그의 것이고 다른 하나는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면이 비춰졌을 때 그는 모래 위에 발자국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는 자기가 걸어온 길의 발자국이 한 쌍밖에 없을 때가 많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때가 바로 그의 인생에서는 가장 어렵고 힘든 시기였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몹시 마음에 걸려 그는 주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제가 당신을 따르기로 하면 항상 저와 함께 동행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 제 삶의 가장 어려운 시기에는 한 쌍의 발자국밖에 없습니다. 제가 주님을 가장 필요로 했던 시기에 주님께서 왜 저를 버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나의 소중한 아들아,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를 결코 버리지 않는다. 내 시련과 고난의 시절에 한 쌍의 발자국만 보이는 것은 내가 너를 업고 갔기 때문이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 시기에, 그 고통스러운 시기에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업고 건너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참된 동반자가 되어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참된 동반자가 되어 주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태주 시인은 행복이란 시에서 이렇게 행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여러분, 여러분의 이런 행복이 있으십니까? D.W. 제럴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당신의 집 안에 있으니 모르는 사람들의 정원에서 그것을 찾지 마라. 여러분, 행복은 여러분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가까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서, 행복의 파랑새를 찾아서 돌아다니지만 결국 실패하는 이유는 예수님 안에 행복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 행복이 있다는 것을 알기만 하면, 우린 그 예수님을 따르기만 하면 진정한 행복을 맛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행복하기 원하십니까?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행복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인생의 동반자로 삼으셔서 인생의 방황을 끝내시고 진정한 행복에 이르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 나서지만 실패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진리에 목말라 하며 방황하고 있습니다. 행복이 멀리 있지 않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 진정한 행복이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우리의 동반자로 삼아 진정한 행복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